안녕하세요, 멋님입니다. 벌써 9월 둘째주가 되었습니다. 그 사이 태풍도 두개나 지나갔는데 여러분 태풍 피해 없으셨는지요? 다들 피해 없으셨길 바랍니다. 9월 둘째 주에도 예쁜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영상을 자주 찍는 이유는 그 사이에도 새롭고 예쁜 꽃이 많이 피기 때문입니다. 이 꽃은 란타나입니다. 분홍색 란타나가 가운데 쪽으로 옐로우와 베이지색으로 그라데이션 되면서 예쁘게 꽃이 핍니다. 다음은 아키메네스 이오나입니다. 9월 첫 주부터 한 송이씩 피기 시작하더니 현재 4송이가 피었어요. 고양이 때문에 자리바꿈 하면서 이쪽으로 온 다육이들은 햇빛존에서 햇빛 쬐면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채송화는 피었습니다. 포체리카 채송화 너무 예쁘지요? 줄기는 쇠비름을 닮았어요. 쥬웰 채송화는 오늘따라 많이 피지는 않았네요.
날마다 새 꽃이 피고 오후 되면 지고 다음 날은 또 다른 새 꽃이 핍니다. 제라늄 꽃조는 지난주보다 더 많이 회복되어서 꽃이 더 많아졌어요. 별빛 드림, 골든 애니버서리, 메리미, 엔젤 아침 햇살. 정말 아침 햇살 느낌입니다. 제가 꽃핀 제라늄들을 이쪽 편에다가 옮겨서 모으는데요. 점점 갈수록 꽃이 더 많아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 위쪽이 모두 꽃송이가 둥둥둥둥 뜨게 될 거거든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만데빌라. 지난주에는 돌돌 말고 있었는데 활짝 폈습니다. 마치 기쁜 소식을 전해줄 것 같은 느낌의 꽃이지요. 논스톱 베고니아. 베고니아 꽃 중에서 겹꽃으로 꽃송이도 큰 축에 속하고요. 이름이 논스톱인 만큼 쉴 새 없이 꽃이 피길 바라봅니다.
Angel Wing 베고니아, 쿠벤시스 베고니아, 숨어서 피고 있는 은베고니아, 핑크밍스 베고니아, 위드라코치 베고니아, Doublet 화이트 베고니아, 팝콘 베고니아라고도 부릅니다. Doublet 레드 베고니아, Doublet 핑크 베고니아. 저는 개인적으로 핑크 팝콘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강냉이 같은 주머니가 펑 하고 터지면 샤방샤방하고 러블리해집니다. 신바트 베고니아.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9월 둘째 주가 되니까 해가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남향 베란다에 여름이 되면 해가 창문 끝까지 빠져나갔다가 하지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안으로 들어옵니다. 여름에는 위에서 아래로 직각으로 해가 들어오다가 점점 누워서 들어오면서 겨울에는 거실 안쪽까지 해가 들어옵니다. 꽃을 키우다 보니 해를 연구하게 됩니다.
9월 둘째주 멋님네 베란다 정원을 산책하시고 행복한 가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